자, 우리 방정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Are you ready? Are you ready? Rock the 평택! 예, 대한독립 만세! Let's get it! 예, 여기까지. 수원에서는 굉장히 가깝고 반갑습니다. 네, 오케이, 평택. 예, 지하철 일 호선 타고 오면 꽤나 오기 편해. 모든 것은 변해. 독립운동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 그러나 그래피티로 새로운 것을 또 만들고 창조하는 이 거리에서 예상치 못했던 어려움들이 너무나 많네. 골치가 <laughs> 너무 아프지만 지금 인스타그램에 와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든 시작을 해보려는 중. 일단 한번 시작해보고 어, 오늘 좀 미흡한 점이 있으면 이제 저희가 <laughs> 회의를 해가지고 다음에 좀 추가로 다시 해보거나 했으면 좋겠고요. 와, 지금 비가, 아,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아, 오늘 여러 가지 준비를 했는데 네, 뭐 어떻게 진행이 안 되네요. 다양한 독립운동가 분들이 또 발굴되고 있고 어, 또 이렇게 그래피티를 통해서 다시 탄생하고 있습니다. 비가 좀 그쳤네요. 네, 비가 좀 그쳤습니다. 이게 벽을 여니까 이 안에서 이제 글씨가 알파벳인데요. 무지개가 어 오셨습니다. 작가님 오셨습니다. 와, 와, 와. 네. 아, 지금 저희가 원래 유튜브 라이브를 하려고 그랬는데 앱이 작동을 안 해가지고 인스타로 지금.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네. 아, 윤봉길 선생님이 직접 디자인해서 티셔츠를 만드셨고요.
예.
아, 옷도 멋지죠? 어, 요거는 좀, 어, 아, 릴라스의 음악을 좋아하시는군요. 네. 동양평화라는 말도 써있고요. 이분은 안중근.
천구백십구 년에 우리가 삼일 만세운동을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 어떤 모든 독립운동의 시발점이 시작이 됐으니까.
네, 네. 네.
그때는 유관순,
아, 우리 유관순, 유관순, 어떻게 불러야 돼?
네, 이건
선생님인가요? 유관순 열사.
열사. 네.
얼굴도 원래는 약간 침울한 모습인데, 네, 근데 제가
묻어있죠. 예.
음,
살짝 미소를 지은 표정으로 바꿨어요.
작년에 영화 봉오동 전투라는 영화 아실 거예요. 전투를 이끌었던 그 장군 분들 중에 이제 홍범도 장군이 계시죠.
축구공을 차고 계시는데 옆에도 축구공을 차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 이분이 누구인지 아세요? 네, 힌트. 성이 여씨다. 자, 여, 그 다음에 이름이 운이다. 마지막 글자는 뭘까요? 여운형. 네, 여운형 독립운동가.
그 영용 선생님이 대한체육회 초대 회장님이시기도 하고, 그다음에 축구나 야구 뭐 이런 못하는 운동이 없으셨거든요.
네.
이제 안재훈 선생님이 영용 선생님한테 도움 달, 도움을 달라고 요청도 많이 하시고, 평택의 독립운동가로 안재훈 선생님이 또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네.
세이모님이랑 의논했던 게
네. 아, 이분이 낙서운동가.
진짜 낙서를 어, 예. 그래, 그래피티와 독립운동가가 연관성이 있는가, 그거에서 제가 저희도 작년쯤에 이제 이런 거 기사도 보고, 제가 일단은 이거는 이제 paste-up이라는 기법이 있어요.
오. 오. 대박이다.
이렇게 종이를 프린팅하고 잘라갖고 원래는 이제 이렇게 만들려고 했거든요.
아, 이렇게 디지털로.
예, 이렇게 그래서 뒤에 대한독립 만세 쓰고선 스프레이와 라카를 쫙 던지는 표, 표, 표출해가지고 만들어봤습니다.
와우. 네. 네.
보이시나요?
오, 너무 잘 보입니다.
예.
어, 지금 저 완전 지금 빨려 들었어요. 우리나라 나이로 한 스무 살 정도.
여, 예, 뭐 열아홉 살,
열아홉에
예,
열아홉 살 정도.
네.
열아홉 살 때 돌아가셔서, 우리가 지금 독립운동가 분들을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레오다분님과 헥스터님을 많이 알려주세요. 네, 레오다분님과 헥스터님을 우리 친구들에게도 많이 알려주고, 지금, 어, 전시 정보도 저희가 따로 드리도록 할게요.
김봉길 의사와 오른쪽에 보면 김구 선생이 계시잖아요. 가운데 어떤 그림인 것 같으시죠? 딱 봐도 김봉길 의사의 새 시계와 또 김구 선생의 낡은 시계를 바꾸는 장면이에요.
아, 시계를 맞바꾸셨군요.
네. 네네네.
네, 아, 그 김구 선생님의 아주 유명한
네. 예, 그 나의 소원에 나오는
문화, 문화의 힘 있고. 아, 여기 또 한글로, 여러분 한글 읽어볼까요? 한글. 대한 독립 만세. 네, 어, 아주 구름처럼 둥실둥실.
유명한 그 가사에 나오는 랩, 랩 가사에 나오는 건데, 윤미래 씨가
네, 어떤 가사인가요? 네. 어, 한 번만 불러주세요.
제가 거기에 이제 후렴인데 랩은 아니고 이제 달리다 보면 여기보다 앞이겠지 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떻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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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부분이구나.
예.
네. H O P E, Hope라고 써 있고요.
예.
네. 레오다분님의 어, Love Camo Life 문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라이프. 예.
네, Love Camo Life 문양입니다.
약간 비밀인데 제가
네.
제가 비법을.
영업 비밀, 영업 비밀.
예, 비법을. 예. 박스, 두꺼운 박스 있잖아요.
네.
두꺼운 박스를 러프하게 찢습니다. 스텐실 기법처럼 올려놓고 스프레이로 촥 뿌리면은 깔끔하게 딱.
네. 네. 아, 비법은 여기까지.
아, 일반적인 얼룩무늬가 아니라 각자의 색깔들이 담겨있는 그런 얼룩무늬들이 하나의 패턴으로 모여서 더 멋진 세상을 만들자는 의미입니다.
두 분 뭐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 있으니까 어, 구독해 주시고요. 예, 우린 처음 만났지만 이렇게
우리 맨날 인스타그램으로만 소통했었는데 오늘 처음 만났어.
예, 그리고 많은 예습을 해왔어. 어제도 예습도 힙스터 모든 거 다 가지고 왔네. Right there. 오케이. 와우, 네, 피규어가 있는데, 근데 제가 아까 방정환 선생님 손을 잃어버려가지고
아, 귀여워.
아, 나뭇잎을
<laughs>
어, 일단 나뭇잎을 좀 넣어드렸는데 손을 좀 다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Yes, yes, yes.
아, 방정환 선생님 오늘 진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Are you ready? Rock the 평택! 예, 대한독립 만세. Let's get it. 네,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벽에다가 tagging 한다, 사인을 한다.
네. 아, 네. 사인을 하는, 예, 그래피티에서는 그거를 tagging이라고 하는데요.
예.
저희가 다시, 어, 작가님하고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로 놀러 오세요.
네. 동인천역에 가깝죠.
예.
네. 그리고 지금 그 어디서 전시하고 있죠, 지금?
저희가 원래 지금 서울에 삼청동에 저기 저 마이크 해야 들릴 것 같은데.
아, 네네.
서울 삼청동 서울교육박물관이라는 곳에 오시면 지금 전시 중이었으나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잠깐 중단 중인 상태입니다.
네. 네. 네.
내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아닌가.
예, 어, 지금 잠깐 코로나 때문에 중단된 상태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재개되는 날 채널을 통해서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립된 나라에서 살고 있지만, 네, 또 전 세계 사람들의 화합을 이끌어 줄 수 있는, 네, 그런 나라로 또 발돋움을 하기 위해서, 어, 이런 독립운동의 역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